오늘도 지방도 여기 지방도 현장에 여기 지금 할 게 좀 많은 것 같은데 계속 여기서 할지 안 할지 내가 보기엔 여기 계속 공투를 되긴 돼야 될 텐데 여기서 왜 공투를 한다 했지 몰라. 꾸준히 그냥 올해 안에 이거 공사 끝내려면 다 공투가 해야 될 일인데 이거 지금 축구 부영 축구 저기 밑에 하단부 부영 축구 여기 지금 뭐라고 해야 돼? 준설? 청소라고 해야 되나? 뭐 준설이라고 해야 되나? 도로 위에 이제 여기 도로 성토면이죠. 성토면인데 아, 여기 돌도 나오네. 돌. 돌이네. 뭐 현장에서 뭐 무슨 점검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수로 같은 거 이제 막 흙찬 거 싹 끄집어내고 뭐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사면을 이게 보면 사면도 좀 만져야 될 게 좀 많아요. 지금 사면도 좀 이 여기랑 여기랑 좀 막 틀리잖아. 저기는 막 흙이 너무 많이 막 붙어 있고 여기는 이 정도면 좀 거의 맞는 것 같은데 이 정도가 저건 좀 너무 많이 붙은 것 같아. 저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. 돌도 치워야 되고 돌 안 보이게 이게 돌도 돌 어디 칠 데 없으니까 그냥 파서 무대지에다 이렇게 파서 이런 것들 막 안 보이게 어디 어디 칠 데가 없지. 흙은 여기다 뿌리고 사면에다 뿌리고 여기다 그냥 저거 어떻게 뭐 손을 못 대겠더라고. 너 흙이 너무 많이 붙었는데 그냥 일단 놔두고 저건 또 손 대면 또 흙이 또 떨어질 거 아니야 밑으로. 그렇지 않아? 이제 또 사면을 또 만진다고 해서 그냥 저렇게 갈지 아니면 또 사면을 깎아낼지 한 번에 할 때 이게 잘 맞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성토를 할 때 막 그냥 여기가 좁아갖고 덤프차로 막 갖다 부으니까 막 흙이 많이 쌓인 것 같아. 이게 흙량을 잘 조절해야 되는데 이게 장비가 그때도 여기서 했는데 장비가 계속 붙으면서 이걸 계속 사면을 만져가면서 해야 되는데 아 여기가 어려워. 일이 여기가 공사가 진짜 이게 쉬운 데가 아니에요. 여기가 위에는 차단이지 뭐 뭐 차라도 안 다니고 그러면은 뭐 공사가 그나마 나을 텐데, 이거 뭐 조금 도로가에 조금 성토하는 건데 이게 정말 할 거는 많고 뭐 하여튼 흙을 저기 흙이 좀 많이 찼는데 이게 흙 부으면서 이제 흙 부으면서 찬 거예요. 이제 성토하면서 흙이 내려가고 그러다 이제 뭐 다 뿌리고 뿌려서 사면도 좀 만져주고 이거 사면은 좀 이렇게 축구에서 여기가 축구가 있으면 여기서 한 50전 정도 소단이 있어야 돼. 밑에 다 대부분 도로가 다 여기 이제 소단이 있어요. 여기가 소단이 한 50전, 50전에서 60전 뭐 설계마다 조금씩 다른데 이제 한 그 정도 대략 50전, 60전, 어떤 데는 뭐 한 1m 가량 되는 데도 있긴 좀 넓은 데는. 흙이 이제 비가 오면 여기 그나마 여기 좀 떨어지지 말라고 거기 여기 좀 소단을 두는 거지. 이제 여름철에 비 많이 오면 또 쓸려 내려가서 이게 소단이 다 없어져요 또. 풀이 많이 자라면 괜찮은데 풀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바람 불고 막 그냥 비도 또 적당히만 이 정도 오면 뭐 거의 대박 나갔는데 모르지. 그냥 소나기 수도 있지 뭐. 그냥 소나기식으로. 갑자기 막 바람이 막 그러면 사면에는 원래 사면에 이게 돌이 있으면 안 돼. 돌이 이게 사면에는 소간에는 몰라도 이게 사면에 돌이 있으면 그래서 이제 돌 보이지 않게 하려고 뭐 조그만 돌은 상관없는데 이제 뭐 큰 돌 뭐 그래야 이게 여기서 이제 풀이 자라서 이게 흙으로만 돼야 이게 거기서 풀이 자라면서 이제 그 사면을 지탱을 하니까 풀이 결국 지탱을 하지. 이제 아, 이게 비 온 날은 이게 이동이 많으면 안 좋아. 이게 비가 오면 비 맞아야 되잖아. 막 나가면서 막 싣고 내리고 막 차에 싣고 내리고 하면 내려야 되잖아 내가. 아, 이런 날은, 비 온 날은 한쪽에 이렇게 많이 이동하면 아유 비 맞고 안 좋아지네. 쪽바가지로 이게 쪽바가지로 놀이치기가 이게 괜찮더라고. 쪽바가지도 참 큰 바가지보다 낫더라고 이게 놀이 잡기. 작으니까 이걸로 싹 문질러주고 옆면으로 다 이렇게 스윙하면서 이렇게 잡아주면 되지.